안고 시방삼세 제망중중 무진 삼보자존 불사자비 허수나 안감 상내 소수공덕회 해양 삼처실로 언만 시사바세계 남성부주 인디아 보드가야 대탑 청정수월 도량 원화금자 지극지정성 이천이십삼 년 일년기도 해양발언제자 조재호, 김동영, 조다경 보채, 정경자 보채, 민병헌, 김진희, 민강기, 민정희, 양진영 보채, 김근영, 서무명초, 김명주 보채, 김병진, 홍숙정, 김희대, 김성경 보채, 강수재 보채, 이기현, 이기철, 이혜경, 고옥주 보채, 김간일, 신혜성, 박대영, 김은재, 박지흰, 박지훈, 박지우, 정하연, 박강준 보채, 정수창, 승혜, 정도규, 정우동, 최미리, 정희진 보채, 이중원, 법인, 이석재, 박은별, 이승민, 이은재, 오희정 보채, 김현석, 명진의, 김봉, 김태욱, 신성군 보채, 고경지, 복기, 연지야, 지견, 문성, 보명, 원대희, 이소희, 김성희 보채, 여양구, 김정희, 여인석, 이수정, 여인영, 여연수 보채, 송수연, 조아림, 조현재 보채, 박정식, 이은주, 박정서, 박민서, 현등신 보채, 김홍현, 김미경, 김상혁, 김상진 보채, 문진충, 고은지, 문정철, 문부경, 전봉, 이경자 보채, 이대열, 김인희, 이장호, 이준호 보채, 김태곤, 미타행, 김현주 보채, 박재규, 김정현, 박종원, 박지훈, 김용희 보채, 조원용, 김민정, 조현수, 정혜원 보채, 박준영, 박준홍, 박준희, 만월신, 김종현, 나임, 나디아, 박규태, 박위현, 박성미, 박정현, 박예인 보채, 권기범, 박영미, 권혜지, 권혜린, 권혜진, 권경민 보채, 문수행 모은성 보채 김기병 오정미 김민석 김민재 이상인 보채 하태현 전명자 하정훈 하정현 보채 한춘갑 수연행 안영태 백수정 안지우 안영건 김소영 안유빈 안수빈 보채 최병진 김민정 최현준 최지연 보채 박영한 인우행 박이근 박이범 보채 최영진 조윤정 최선웅 최호정 보채 이덕희 이경현 이은주 이동욱 보채 박태영 박영 박, 박영희 보은경 박재한 보채 무량심 세연 김승우 전심아 보채 정종태 연지야 연지혜 정현철 정성원 문영훈 정우찬 정아린 김동선 영가보채 권순복 김락도 권현정 이삼일 권희정 이민호 보채 진암석 권도영 지유섭 지율보채 도수열 열애성 도근호 보채 김종서 양영애 김조명 김종우 이영순 보채 송하수 김문종 김혜진 김혜솔 김점성 김유심 손재원 김채은 송가은 손희든 김문길 단티응아 김노희 김동희 송하정 보채 윤병만 유주선 윤영진 윤영진 보채 김영배 김계옥 김주식 이다희 김지훈 김지우 권태진 김양애 권도영 권세영 김지연 우영희 보채 이동우 고자건 이상원 정보라 이준영 태중아기 보채 <coughs> 보리양 임기현 임수아 항성남 보채 김국성 박은희 김정준 보채 홍주환 김미영 홍수민 보채 최홍천 소년자 최하연 최홍일 엄명은 최서연 최서은 보채 장영분 김홍주 양윤미 김준식 김준영 보채 전상호 윤명숙 전인구 박상아 전미선 김진덕 김승아 보채 전상훈 성경란 전용구 전성구 보채 한도희 전은영 한재원 한미정 보채 송영수 고윤숙 송유림 보채 고천 하어맹 허수정 허수지 어영수 정복희 박지훈 보채 수천 <coughs> 수정아 아진영 아가영 이영자 김복자 보채 김성춘 조정아 김준희 이영옥 조만석 조명기 양선내 보채 박정심 전민석 보채 자명 <coughs> 오태수 강민채 오태식 오윤아 보채 윤영준 이군심 윤성빈 윤진호 윤희수 이현아 보채 김정현 문기혜 김민정 김경현 문지현 보채 김덕한 김종수 김혜인 김영민 김상훈 김혜솔 김민철 보채 이정배 양서윤 이혜선 이승한 이승민 이원재 보채 손대석 <laughs> 호선아 손은채 손채연 보채 민희식 해안신 민혜이 민청령 손정혜 민수림 민숙민 보채 조정영 김낭희 조영훈 조강훈 보채 수홍 수환 김지우 김지우 김지원 보채 이종관 해운경 이수경 이수빈 보채 정동인 김혜숙 정다운 정예서 정다희 변건우 변하윤 김소재 <laughs> 정익수 보채 김양춘 박은희 김경민 이지선 보채 김영철 서강신 김상무 부안이 김나영 박혜진 보채 김영애 이근재 이정아 이정은 이근직 보채 보천 명정심 권동호 권희태 김숙조 보채 송은 <laughs> 법운지 김여원 김동규 김병근 보채 김정호 오수미 오예린 보채 강신용 김기자 강주석 강규석 보채 최인섭 박소율 최정욱 최정민 보채 이상수 전은희 이태규 이수연 이상용 보채 이상수 전윤희 이태규 이수연 이상용 보채 유호선 유영빈 전우성 구명순 보채 김철희 전복신 김성년 조민석 보채 천창혁 정현옥 천준호 천준혁 권혜지 보채 하덕청 정경랑 하동균 황지선 하륜 하원 보채 이영호 차영숙 이상원 이보람 보채 김금랑 박정근 보채 <coughs> 허강수 보리지 허지원 허재원 보채 김강문 보현성 김지원 김경술 김내신 보채 송유창 박은성 박향숭 송준호 김정표 송혜미 김민지 박영주 보채 보명 보경 홍성민 황민혜 튼튼이 상경아 보채 박정훈 이윤주 박진혁 박나령 보채 문학연하심 여지연 윤영종 여지영 서경명 보채 김현술 정현수 김나연 보채 손영만 반야 손희섬 손유태 보채 정대영 이지은 정정원 정석구 고이명 보채 문인석 정양희 월타간 이주 문영석 강주연 문한성 문건우 문영호 최영숙 보채 이재봉 황수재 황미옥 진영건 보채 황인호 김춘하 황정민 황수아 보채 황세수 박은숙 황인건 사보채 황정일 우가은 황시연 보채 임계용 김미자 임동환 임지우 김동환 윤병두 김은준 보채 문초원 노준필 정혜정 보채 문성준 우연서 문나윤 보채 정부식 보연행 정지민 정윤지 노강래 장건홍 손전두 보채 정훈재 김수경 정명수 정명주 정명호 한숙자 보채 박종선 박정아 박영순 박은영 보채 김재원 보채 조진 보리명 조현성 조영규 보채 박재길 권태숙 박윤정 보채 김대의 박용순 보채 김영한 조은수 김명지 김태영 김태현 보채 김태 김명수 정서모 김상훈 김근호 박지훈 이승희 김건아 <laughs> 김규랑 보채 김성일 일수양 김정길 이문영 원경 남상민 김민성 보채 박정식 이진희 박지연 박지호 보채 이수연 정예원 정세윤 보채 전중명 전정한 전문정 전종민 보채 김혜운 <coughs> 강충명 김미진 보채 이정만 박금한 김우진 이미란 김서진 김서준 보채 김영진 정한 김소윤 김도연 보채 강병국 김정혜 강수진 강대윤 정은정 보채 김정은 문기혜 김민정 김경현 문지연 노영철 안상순 노원구 노영구 강민희 보채 유병렬 법연아 유균아 유가령 유금세 보채 강경표 이정미 강나영 강민주 보채 박명한 이선 박시영 전영주 박지영 보채 문종필 이경렬 문소연 문소희 보채 최진호 이영주 최재혁 최지훈 보채 송기돈 문경호 송기백 이지연 <laughs> 송기산 손보미 손아은 보채 박기호 노은경 박진홍 노영호 등 이천이십삼 년 일년기도 회향 발언제자 각각 등 보채 이차 인연공덕 악몽 한보대성존 각시지묘력 다겁생내 업장소멸육분 청정 사대강건 신무일체 병고행난 신무일체 탐면미옥 각기심중 소구소망 만사여의원만 성취지대 발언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이십삼 년 일 년 기도회 안방제자 각각 등 보기 각각 등 영가 영가 이조상서 선망간거 부모 가생사장 노대종친원근 친척 재영수백 참매질손 일가 친척 등증가결이 열명여 영가 이처 인연공덕 항몽 석가모니불가피 진요력 왕생 원앙생 원앙생 저강극락세계 진견미타 몽불수기 돈오모생 법인지대 발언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이천이십사 년 일 년 기도 동참제자 울산시 구영학길 거주 김덕한 김종수 김혜인 김영민 김상훈 김혜술 김민철 보채 <coughs> 양산시 덕계로 거주 손옥하 배종열 배재현 우연주 배서연 손병관 장하 손현준 보채 김해시 능동로 거주 김영배 김계옥 김주식 이라이 김지웅 김지욱 권태진 김양애 권도영 권세연 김지연 보채 인천시 석정로 거주 정동인 김혜숙 정다운 정혜서 정다희 변건호 변하영 김소진 정익수 보채 양산시 주진로 거주 이정배 양소윤 이혜선 이승한 이승민 보채 부산시 시실로 거주 이영우 자영숙 이성원 이보람 보채 대전시 학하중앙로 거주 여양구 김정희 여인석 이수정 여인영 여연수 보채 부산시 백양간문로 거주 김명수 정서모 김상훈 김근호 박지연 이승희 김건하 김규랑 보채 부산시 흥국대로 거주 이중원 법인 이석재 박은별 이성민 이은재 오희정 보채 용인시 고기로 거주 김양춘 박은희 김경민 이지선 보채 부산시 자동순환로 거주 조재호 김동영 조다경 김숙희 보채 울산시 호계매고길로 거주 김현술 정현수 김나연 보채 서울시 올림픽로 거주 윤영세 박명희 윤지영 윤현철 성수경 윤지호 윤지수 보채 양산시 병산해야로 거주 박준영 박준홍 박준희 만월신 김종현 나인나디아 박규태 박이현 박성미 박정현 박예인 보채 부산시 효율로 거주 김간일 신혜성 박대영 김은재 박지인 박지훈 박지호 김옥순 정하연 박강준 보채 울산시 신봉로 거주 도수열 열애성 도근호 보채 서울시 목동 중앙서로 거주 홍기범 박영미 권혜지 권혜린 권혜진 권경민 보채 창녕군 마를로길 한호 거주 한호선 김성열 김효수 한종선 유영진 한미로 한종호 보채 부산시 명지 오션시티 신로 거주 김종민 윤경애 김동현 김민채 보채 창원시 용정길 거주 강신용 김기자 강주석 강주석 보채 양산시 웅상대로 거주 박기호 노은경 박진홍 노영호 보채 부산시 명서로 거주 유보경 유경현 유.